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한 주간 감사했던 내용과 기도 제목을 가족과 함께 나누어서 선생님께 보내주세요.
이 땅을 걷네. 나의 기준, 나의 친구, 나의 인도자. 어디서나 예수님만 따라서 걷네. 나는야
오늘 설교 말씀 잘 들었나요? 오늘은 어떤 설교 말씀이 있었지요? 그래요. 선지자 아히야는 자기가 입은 새 옷을 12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주며 말했어요. 여로보암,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라를 빼앗아 당신에게 10지파를 주신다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것은 솔로몬 왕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솔로몬이 죽자 하나였던 이스라엘이 둘로 나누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 거예요. 친구들, 점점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모습으로 변하는 솔로몬을 보며 우리 친구들은 어떤 생각을 했나요? 친구들이 깨달은 것을 가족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세요.
하나님 사랑. 하나님은 사랑으로 날 구원.
오늘 친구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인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한 다짐을 가족과 함께 나누어 보세요.
나의 기쁨, 기쁨으로 나를 드려요. 주는 나의 사랑, 사랑으로 나를 드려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이스라엘이 둘로 나뉘어졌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어린이가 되어야겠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뿐 아니라 우리에게 주신 부모님 말씀에도 순종해야 한다고 오늘 말씀해 주셨죠. 부모님, 선생님 말씀에도 우리 함께 순종해요. 어린이 교재, 짠! 이 어린이 교재 앞쪽을 보면 35과 활동지가 있어요. 짜잔! 뒷면에 보면 엄마가 찬송이에게 휴지통에 쓰레기를 버리고 오라고 말씀하셨대요. 친구들은 여기에 있고 쓰레기통은 저기 아래에 있어요. 찬송이가 엄마의 말씀에 순종해서 쓰레기를 버릴 수 있도록 이 꼬불꼬불 미로길을 찾아주는 거예요. 할 수 있지요?
위로 위로 두 눈을 높이 높이 누가 있을까? 위에 계신 하나님 기쁘게 해요. 하나 둘 셋 두 손을 쭉쭉 쭉쭉.
모두 잘 찾아주었나요? 그래요. 우리도 찬송이처럼 이번 주는 엄마 아빠가 심부름을 시킬 때 네! 제가 해볼게요! 라고 대답하면서 순종해 보세요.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순종 목걸이를 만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로 다짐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 어린이 교재 뒤쪽에 보면 여러 가지 만들기 자료가 있지요. 그 중에서 오늘은 35과 여기 이렇게 생긴 페이지를 뜯어볼 거예요. 짠! 자, 선생님은 미리 이렇게 뜯어왔어요. 자, 이렇게 동그란 것과 깃발처럼 생긴 것들이 보여요. 자, 선생님이랑 목걸이를 만들어 볼 텐데 먼저 순종이라고 적혀 있는 이 글자를 색연필을 가지고 따라 써볼 거예요. 자, 다 적었나요? 그러면 자, 뚜껑을 열고 이 가운데에다가 목걸이 끈을 움직이지 않게 살짝 고정해주고 솔을 가지고서 여기 깃발처럼 생긴 날개를 여기 아래에다가 붙여볼 거예요. 선생님 한번 붙여볼게요. 자, 다 붙였으면 위에 뚜껑도 아래로 내려서 이렇게 붙여볼까요?
짠! 완성! 자, 여기에 뭐라고 적혀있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래요. 적혀있는 순종 목걸이가 완성됐어요. 우리 한번 목걸이 끈이 연결해서 네, 목에 걸어볼까요? 자, 다 목에 걸었으면 우리 함께 오른손을 들고 따라해보세요. 자, 짠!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어요. 시작! 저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겠어요. 잘했어요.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간 보내도록 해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끝까지 걸어가요. 세상을 축복하는 길. 힘차게 씩씩하게.